네, 오늘은 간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황제내경에 보면 만병의 근원은 오장육부에 달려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황제내경은 지금부터 사천육백 년 전에 기록이 되어 있다고 알려주고 있는데요. 정말 황제내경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 황제내경을 통해서 어, 우리 조선시대의 허준 선생이 황제내경을 참조해서 동의보감을 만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황제내경이 사람의 삶에 살아가는데 질병을 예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질병이 있다 하더라도 치료 방법을 제시해주고 있는 것이 바로 황제내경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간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대부분 병원에 가보면 증상치료, 병명치료, 국소치료, 통계치료 이러한 그 치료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느 병에 어떤 약이 좋더라 라고 하면 전국적으로 많은 병원에서 그 약을 처방하는 그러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병명치료는 어떤 것이 병명치료입니까? 어떤 병이 그 약이 잘 낫더라 하면 그 약을 이제 처방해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간이 살면서 안 아프고 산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뭐 백 살 산다 하더라도 건강하게 삶을 살아간다면 아무 지장이 없겠죠. 그러나 우리가 요즘에 그 많은 사람들이 질병을 통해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주위에서 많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한 가족이 질병을 통해서 고통받고 있다면 가족 전체가 스트레스를 받고 있을 뿐만 아니라 금전적으로도 많은 손실을 보고 있는 것이 사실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간담이 병이 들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간담은 무엇입니까? 예, 간과 담낭을 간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간은 우리가 약 일 점 오 킬로미터에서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나가는데요. 거기에서, 어, 간에서 줄기를 쭉 뻗어 나와서 간 밑에 담낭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즙이 나와서 담낭즙에 고여서 우리가 식사를 할 때 담낭즙이 배출함으로써 우리가 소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간장과 담낭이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담낭이, 담낭과 간이 병이 들었을 때 그 맥상으로 보면 맥이 가늘고 길고 미끄럽고 긴장감이 있는 그런 맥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맥이라는 것은 손에서 재는 맥과 있고 목 밑에 재는 맥이 있습니다. 그래서 목에 있는 맥은 인형맥이라고 하고 손, 손에 올라 손바닥 바로 위에 잡히는 곳이 그것을 촌고맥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맥을 보면 목 밑에 있는 맥이 상당히 높게 뛰고 손에 있는 맥이 약하게 뛴다면 이 사람은 인형맥이 대단히 큼으로써 양적으로 병이 온다는 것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목에 있는 맥보다 손에 있는 맥이 크게 되면 촌구맥이 크고 있기 때문에 음적으로 병이 와가지고 음의 병이 이제 발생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현대의학이 없는 시대는 맥을 보고 사람의 질병을 판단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이제 맥을 잘 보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맥을 전혀 어 이제 보지 못하는 그런 어 병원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게 맥을 자기가 자기 손으로 이렇게 여기 잡아가지고 여기 뛰는 것을 만져보면 되겠습니다. 이 맥이 뛰는데 이 맥에서 상당히 힘차게 맥이 박동이 많이 일어난다면 이 사람은 인형맥이 큼으로써 양적인 병이 있다는 것을 금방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양적인 병은 어떤 것이 양적인 병이 될까요? 자, 담낭이 있으면 간이 있지 않습니까? 간은 음적인 병이 되겠고 담낭은 양적인 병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맥상에서 보니까 이제 목에 있는 맥이 상당히 높고 손에 있는 맥이 적게 뛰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맥상을 보니까 맥이 가늘면서 철사술처럼 이제 잔잔하게 올라왔다 내려갔다 올라왔다 내려갔다 이런 상태를 보게 되면 이 사람은 이미 간하고 담낭이 병이 있다는 것을 파악되는데, 특히 이제 인형맥이, 즉 목에 있는 맥이 크게 뛴다면 이 사람은 아, 담낭에서 병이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그 담낭을 떼어내고 담낭 수술하고 담낭에 돌이 생기고 해서 담낭을 절개하는 사람들이 요즘에 흔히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이미 맥상에서 그런 맥이 나온다면 우리가 자연적으로 치료를 해야 되지 않겠어요? 예, 자연적인 치료 방법이 무엇이냐 보면은 담낭이 만약에 병이 있다면 우리가 나타나는 증상이 눈이 시력이 나빠질 수 있고요. 근육이 많이 아픕니다. 많이 걷게 되면 장딴지가 땡기고 허벅지가 땡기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발톱이 무좀 같은 발톱이 에, 정상적인 발톱이 아니라 보기 싫은 발톱으로 변하게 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손톱이 갈라지고 손톱이 양쪽으로 줄이 가면서 또 밑으로 줄이 가는 이런 사람들을 볼 수 있거든요. 이것은 이미 담낭이 약해져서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을 가지고 약국에서 무좀약을 사다 바르고요. 또 피부과 가서 이제 병원 치료하는데 쉽게 낫지를 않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무좀 가지고 평생 동안 무좀약을 바르면서 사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평상시 발톱이 조금 찌그러진다든지 발톱 무좀이 조금씩 이렇게 나타난다면 이미 나 자신이 간담이 약해졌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잘 관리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간담이 약해지면 고관절이 아픕니다. 이게 히프 있지 않습니까? 히프 이제 고관절, 또 허리도 아프고 고관절이 아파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고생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발목상에도 문제가 생기고요. 이제 목에 이 목 자체가 편도선이 잘 서고 있어요. 편도가 많이 부면은 얼마나 통증이 심한지 아파본 사람은 다 압니다. 그리고 열이 많이 발생해 가지고 응급실로 실려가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죠. 그리고 어, 주무시다가 이제 발가락이 쥐가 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또 장딴지가 쥐가 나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쥐가 난다면 이제 발가락, 엄지발가락하고 두 번째 발가락 올라오는 그 중간을 이제 태충이라고 하는 곳인데, 태충을 잘 이제 꾹꾹 눌러 가지고 양쪽으로 눌러보면 그 쥐가 나는 것을 쉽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 길을 만져서도 안 되는 경우는 새끼발가락에 올라가는 선이 있는데 바로 새끼발가락에서 약 삼 센티미터 정도 올라가 보면 이뭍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가 쏙 들어간 곳이 있어요. 거기를 이렇게 같이 눌러주면 이제 쥐가 난다든지 이런 경우에 쉽게 풀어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상비적으로 이것만 알더라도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정말 간담이 좋아진다면 우리가 살아가는데 걷는데 지장이 없고요. 고관절 통증이 없고요. 손발톱, 목, 어, 편도선, 편도염 이런 것들이 우리가 건강하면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간담에서 우리가 먹는 방법이 과연 무엇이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간담에는 신맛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니까 신맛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리가 먹어보면 아주 막 시금탈탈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 이런 것들, 파인애플, 뭐 사과 이런 거, 예, 오렌지 주스, 귤 이런 것들이 신맛에 해당되고요. 특히 많이 신맛은 식초가 가장 신맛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허리가 아프다든지 고관절이 많이 아프다든지 다리가 많이 땡긴다든지 목이 많이 아파가지고 목소리가 잘 안 나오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식초를 아침에 물 한 컵 따뜻한 물 드신 다음에 이제 조금 희석해 가지고 따뜻하게 해가지고 드시면 많이 도움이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고관절에는 이렇게 아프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염증이 많이 발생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염증을 제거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겠을까요? 염증이라는 것은 우리가 단맛이 많이 강해졌을 때 염증이 많이 발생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면 이때는 단맛을 제거해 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도 바로 이제 신맛이 되겠습니다. 신맛을 이제 많이 먹게 되면 그런 염증도 제거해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신것에는 고-, 참기름이라든지 들기름, 뭐 잣이라든지 또 호도, 참깨, 들깨, 사과, 앵도, 파인애플, 딸기, 자두, 석류, 고기류는 개고기, 닭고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계란, 뭐 달걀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계란, 달걀도 하루에 하나 정도 이렇게 드시면 상당히 근육이 좋습니다. 그리고, 어, 계란이 신맛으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걸 잘 몰라요. 근데 신맛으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계란도 하루에 하나씩 들어 드시면 좋고요. 또 그 다음에 소 간이 있을, 있지 않게 소를 잡을 때 간, 소 간도 이제 신맛이 되게 된, 되는데 옛날 사람들은 동네에서 이제 그 명절 때 소를 잡아서 이게 나눠 가, 가지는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때 소 간을 즉석적으로 어, 소금과 들기름을 이제 해가지고 찍어 먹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었거든요. 그것이 바로 이제 간이 좋아지면서 에너지가 생겨서 하고 피로가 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몸에서 현맥이 나왔을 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현맥은 바로 간담이 약해져서 나오는 맥이거든요. 현맥이 나오는 사람들은 반드시 이러한 음식을 섭생함으로써 나 자신의 건강을 유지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너무 이제 간담이 나빠져서 그러한 것들을 많이 먹었는데 계속 먹어서는 안 되겠죠. 어느 정도 몸이 좋아지면 그것을 끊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간담에는 그 우리 이제 오행으로 보면은 이제 그 목이거든요. 목. 목은 나무 목자를 쓰고 있기 때문에 예, 목이 나무가 건강하게 자라기 위해서는 흙이 필요합니다. 좋은 흙에서 나무를 심은 것은 그 나무가 잘 자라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 몸에도 이제 간이 너무 강하게 좋아지다 보면 우리의 몸 중에서 토, 흑토자 토, 토가 바로 비위장이 되겠는데 비위장이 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신맛을 좀 먹어가지고 몸이 좋아지면 그것을 중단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올바른 섭생법을 잘 알을 때, 다시 말하면 체질별로 섭생을 잘 했을 때 자기 자신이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그 체질을 아는 것이 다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다 사람 얼굴이 다르지 않습니까? 근데 그 사람마다 체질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어떤 사람은 어떤 것이 좋다, 어떤 사람들은 뭐, 뭐를 먹으니까 낫더라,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그 사람의 체질이 맞는 거예요. 근데 그런 말을 듣고 예를 들면 방송에서 어 이제 의사들이 나와서 어떤 것이 좋다라고 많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똑같이 좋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맞을 수 있지만 어떤 사람은 극이 돼가지고 또 치명타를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잘 알을 때 건강을 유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아파 보세요. 남들이 걸어다니고 활기차게 운동하는 것을 보면 내가 언제나 저렇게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정말 건강은 돈하고도 바꿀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이가 먹어도 건강하다면 에너지가 풍부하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일을 하고자 하는 욕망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건강하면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도 생깁니다. 건강하면 사랑하는 마음도 생기고 자기 자신이 겸허하고 겸손한 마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건강하지 못한다면 그런 마음이 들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 몸이 나아져 가지고 어, 다른 사람처럼 그렇게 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에 초조한 마음이 들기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없어요. 그렇게 소대변을 잘 보지 못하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는 그런 사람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간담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렸고요. 예, 양쪽으로 병이 왔을 때 현맥이, 현맥이 뛰면서 이정맥이 큰 사람은 담낭이 병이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이제 그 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하니까 잘 조, 이 동영상이 좋았다면 어 이제 구독을 눌러 주셔가지고 제가 좋은 방송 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드립니다.